여당 대표와 원내대표 투톱이 공개 충돌을 했습니다. 특검 기간을 연장하지 않기로 합의했던 특검법을 뒤집는 과정에서 정청래 대표는 지도부 뜻과 다르다, 다시 협상하라고 지시했다고 말했고요. 김병기 원내대표는 이 발언에 대해 불쾌감을 표했습니다. 기자들이 보는 앞에서 큰 목소리로 정청래한테 공개 사과하라고 해, 이렇게 했습니다. 대표라는 호칭도 빼버렸습니다. 자, 어, 이제 여야의 합의 내용을 에, 정청래 대표가 정말 몰랐던 건지 의문이 따라 붙었고요. 어, 서로 색인 공방, 진실 공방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제 합의 소식에 화난 음, 민주당 당원들은 지도부 사퇴 촉구 시위에 나설 거라는 말까지 돌았습니다. 김 원내대표는 특검 수사 기간 며칠 더 늘리려고 정부 조직법 합의까지 깨느냐 불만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어, 결국 정 대표는 수정안 도출 과정이 매끄럽지 못했던 건 어, 자신의 부득의 소치라면서 묻고 가자 이렇게 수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은 어제 이제 취임 백일 기자회견에서 이 사실을 몰랐다면서 내란 진상을 규명하는 것과 정부조직법을 어떻게 맞바꾸냐면서 정 대표 쪽에 또 힘을 실어줬습니다. 결국 이제 본회의에서는 특검 수사 기간을 삼십 일 추가 연장하고 수사 인력을 늘리는 특검법이 여당 단독으로 처리됐고요. 국민의힘은 반발해서 퇴장했습니다. 자, 이번 이제 특검법 합의 번복 과정에서 이제 혼선이 일면서 여당 지도부 간 갈등도 드러났고 또 여야 간의 이제 협치도 어, 당분간 좀 어렵게 됐다는 그런 얘기도 나옵니다. 일명 청병대전, 투톱 리더십 위기, 또 대통령이 또 당대표, 어, 직계라고 볼 수 있는 김병기 원내대표보다는 또 당대표의 어깨를 두드려주는 그런 상황. 평론가님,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됩니까?
네. 여러 가지가 복합이 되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는 충성 경쟁에 지금 자기 정치 욕심이 더해진 결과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저는 그 두 사람이 일단 충성 경쟁을 하는 측면이 한 부분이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대통령의 뜻을 더 잘 읽고 있다. 요게 이제 한쪽에 있는 거고요. 근데 이제 해석이 다른 거죠, 서로. 어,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뭐 정청래 이제 대표 같은 경우에는 언뜻 언뜻 지금 어, 이재명 대통령 내지는 대통령실하고도 살짝 결이 다른 언급을 간혹 하면서 <coughs> 자기 정치 영역을 조금 더 키워가는 그런 면모를 좀 볼 수가 있잖아요.
음. 예.
거기에 이제 김병기 이제 원내대표도 좀 가세를 한 그런 측면이 있다.
음.
그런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충성 경쟁과 관련해서 대통령 잘못하면 선조됩니다.
음.
예, 그러니까 메시지를 분명히 줘야 돼요.
음.
그러니까 direction을 정확하게 줘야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충성 경쟁이 지금 이제 유발이 된 상태에서는 자기 최측근이라고 볼 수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어, 그런데 대통령이 제가 보건 약, 보건대는 약간 오락가락하는 측면이 있는 것 같다.
음.
그러니까 참모진들하고 대화를 통해서 한편에서는 뭐 이 지금 약간 그 입법 속도 조절론도 하려고 하는 그런 면모도 보이고, 그런데 또 정작 또 이렇게 문제가 불거지면 또 강경파인 정청래 대표에게 기본적으로 힘을 실어주는 듯한 그런 발언을 또 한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이 메시지가 좀 이 두 사람이 보기에도 각자 좋을 대로 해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측면들이 좀 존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어, 사실은 좀 원초적으로는 좀 이재명 대통령이 메시지를 분명하게 자기가 일단 스스로도 내고 참모진들을 통해서도 그게 곡해되지 않도록 좀 관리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교수님.
네.
어, 이재명 대통령이 정말 몰랐을까요?
아, 모르다기보다는 그 상황을 이게 머리를 너무 쓰다 보니까 판단의 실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제가 그저께 이 합의 뉴스를 딱 들었을 때, 아니, 제가 봐도 이거 뭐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아니, 합의를 했다고? 그 합의를 했다는 얘기는 특검 수사 이제 거의 끝내가는 건데, 그러면 지금 채상병 특검이라든가 김건희 특검은 한창 지금 뭐가 나오고 있거든요.
예. 음.
판단력에 있어서도 뭔가 잘못이 있었던 것 같고, 그 사이에 이제 검찰청 문제도 사실은 뭐 일 년 뒤에 또 실현된다는 것, 이것도 좀 이상하긴 하고, 금감원에 또 반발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런 등등으로 인해서 대통령을 비롯한 청와대 참모들이 약간 판단이 그 쉽게 그 진행이 되다가 이게 이제 그 이신전심으로 김병기한테 통한 거죠.
음.
김병기 원내대표가 아, 이렇게 해서 합의를 했는데 뒤늦게 반발이 많이 나왔잖아요.
예.
그 강성 그 민주당 의원들도 그렇고, 또 제가 그 많은 댓글들을 보니까 이 진보 진영에서는 말이 안 된다 이런 식의 그 반발이 나오니까 정청래 대표도 어, 나는 본래 안 그랬는데 라는 식으로 이제 그 다시 지지했다.
음. 예. 음. 음.
대통령도 어제 기자회견에서 그게 아니다라고 한 것 같은데, 정말 총체적으로 이 쉽게 상황을 쉽게 판단한 아, 민주당 정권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하헌기 부대변인은 어떻게 봐요? 이 혼선?
저는 자업자득인 면도 있고 참 본질이 아닌 내용으로 지금 이렇게 됐는데, 그 방금 정 교수님께서 특검 수사가 이제 일 차로 끝나간다고 했는데 특검, 지금 특검법에 의하면 일 차 구십 일이죠.
음. 음. 네.
수사기간. 삼십 일씩 두 번 연장해서 육십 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연장했죠, 한 번.
음.
중간에 와 있어요. 중간에.
음.
끝난 게 아니라.
음.
그러니까 지금 있는 법으로도 삼십 일씩 연장이 가능해요.
예.
그리고 그 육십 일 연장을 하고 막바지에 치달았는데 그래도 뭔가 미진하다.
음.
그때 특검법 내도 돼요. 저는 이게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예.
근데 중간에 수사 중간에 아직 육십 일이나 남았는데 안 된다, 이걸로도 안 되니까 한 번 더 연장한다고 법을 내는 게 실효적입니까?
예. 예.
사실은? 아닌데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민주당 의원들이 방송에 나와서 자꾸 뭐 윤석열이라든가 혐의자들이 이런 식으로 시간 끌기를 하면은 지구 끝까지 쫓아간다. 특검법 한 번 더 개정하면 그만이다. 세게 얘기를 했거든요. 마치 특검법 개정안을 발의 안 하면 특검 자체가 안 되는 것처럼, 뭐 윤석열 전 대통령이 당장 풀려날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예.
차분하게 기다려보라고 하면 되는데 그 어제까지 그렇게 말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오늘 아 정부조직법도 중요하다라고 하면서 이거를 합의를 해와버리면 기간 연장 그렇게 안 중요합니다.
음.
십오 일 정도 안, 이러면은 당원들 입장에서 뭐라 생각하냐면 뭐 그동안 그럼 왜 그렇게 난리를 친 거야? 그리고 당원 주권주의라며 왜 내 말 안 듣고 너네 마음대로 합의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대의제 정치에서 직접 민주주의 한다고 세게 얘기했던 거에 대한 비용이다. 이렇게 하나 정리를 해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법의 내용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드렸지만 특검법의 실효보다 실제로 정부조직법 중요해요.
음.
이를테면은 금융이라든 금융위를 금융감독원으로 바꾸는 문제라든가 뭐 기재부를 예산정책처랑 이렇게 분리하는 문제라든가 그런 것들 후속 법안들이 들어가야 하는데 기재위나 정무위에서 다 그런 거거든요.
음.
두 개 다 국민의힘 의원이 상임위원장입니다.
예.
그러면 법안 자체를 상정 안 해주면 이번 구월 이십오일에 금융감독이 금융 관련해서는 아예 정부조직법 개편을 못해요.
음.
패스트트랙 태우면 내년 사월이나 되거든요. 근데 당장 그 조직에 대한 예산은 언제 결정되냐면 올해 십이월에 됩니다.
음.
근데 없는 부처에 대해서 예산을 음. 설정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런 맥락들 때문에 아마 김병기 의원은 그래도 이재명 대표 초기에 검찰개혁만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래서 좀, 좀 도움이 돼 보고자 이런 합의를 했는데 이 합의에 대해서 종래의 방식과 다르게 사실은 당원들이라든가 지지자들한테 공론화하는 절차가 필요한데, 음.
음. 음. 음. 음. 음.
왜냐하면은 지금 원내대표는 기존과 다르게 당원들의 이십 퍼센트 표심을 받아서 당선된 거거든요. 근데 그 과정이 생략됨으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가 있고, 그리고 정청래 대표는 논의했을 겁니다. 제 생각에는.
음.
지도부랑 논의 안 하고 이 정도 사안을 결정할 리는 없거든요. 그리고 그 김병기 의원의 반응을 봤을 때 정청래 보고 사과하라고 해 이런 반응을 음. 봤을 때 이거는 사실 전례가 없는 거니까 아마 그래서 좀 억울한 면이 있, 있을 텐데 그 맥락을 충분히 설명하지 않은 것에 대한 음.
음. 음.
어떤 반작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이종훈 평론가님이 뭐 말씀하실 게 있다고.
제가 예, 제가 조금 직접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예.
저는 김병기 원내대표가 대통령실하고도 교감하에 이건 진행했다고 생각합니다.
교감하에.
예, 그러니까 어 이제 이번 상황, 현재 상황에서는 이게 그나마 지금 최선이다라는 이제 합의가 있었을 겁니다. 음. 적어도 뭐 우상호 이제 정무수석 정도하고 다 소통됐을 음. 거고 대통령에게도 보고가 들어갔을 거고. 음. 자, 그런데 이게 그 합의가 하고 나니까 막 뒷말들이 이제 막 나오고 개딸들이 들고 일어나고 하니까 정청래 대표도 자기도 보고를 받았지만 태도를 바꾼 거고 대통령도 태도를 바꾼 거다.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잘못하면 선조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때는 이 얘기 듣다가 어 이거 좀 여파가 클 것 같은데 그럼 입장을 살짝 바꾸고 그런 식으로 대통령이 하게 되면 밑에선 더 혼란이 일 수밖에 없다. 음. 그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예요.
아 근데 이거는 약간 반론하려다 그냥 너무 설명할 내용이 길어서 안 했는데 대통령 어제 메시지 선명했습니다. 검찰개혁 관련해서도 정청래 대표가 추진하는 것과 달리 이건 정부에서 가져간다라고 선명하게 얘기를 했고 내란특별법이랑 정부조직법 관련해서 원내에서 협상하는 문제를 대통령이 나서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음.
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다 이 말씀드립니다.
음. 김두수 원장님은 우리 에, 이종훈 평론가하고 우리 하헌기 부대변인 그 주장 좀 포함해서 말씀을 해주시죠.
예, 저는 뭐 이걸 말하면 지금 민주당의 정치가 개딸의 정치가 돼 있고, 그러니까 극강 매운맛 정치 이러다 보니까 그 여론에 따라서 서로 배신하는 정치, 이게 지금 진행되고 있다고 보는데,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예. 어.
그러니까 대통령이 여야 대표회담을 할 때 여당이 가진 게 많으니 양보해라. 그럼 양보할 게 뭐 있습니까? 지금 양보할 게 유일하게 이거밖에 없는데, 그거를 받아서 또 원내대표가 협상을 한 거고, 원내대표가 협상할 때 지도부와 상의 안 할 수 없어서 상의했을 거고, 결과적으로는 반응을 보고 개딸들의 반응을 보고 이 말을 이제 먼저 뒤집는 사람이 이제 그나마 개딸 정치에 더 익숙한 정청래 대표가 먼저 바꾼 거고, 또 백 일 기념 기자회견에서 대통령이 또 바꾼 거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어 여당이 양보한 게 하나도 없으면 대통령도 말이 안 지켜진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뭔가 대한민국의 양보와 타협의 정치의 서막이 열리나, 아 어쨌든 뭐 이 소위 말하는 지금 막 특검의 어떤 이런 부분에 막 국민들이 좀 만족 못하는 문제가 있지만 그래도 그런 대화의 정치의 시작이 되는가 이런 이제 기대가 완전히 무너져 버려서 음.
음.
이제는 야당이 어떤 그 정치를 해도 여당이 할 말이 별로 없을 거고요.
음.
이렇게 돼서 합의가 깨지는 것이 저번에 윤석열 정부에서도 있었는데 이번에 또 이렇게 여당의 힘으로 합의를 깨버리면, 그리고 합의라는 건 서로가 지키기 위한 약속인데 이 약속을 깨버리면 정치의 기본 신뢰가 없어져 버린 거니까 뭐 극한 대립밖에 없는 거고, 이렇게 되면 이제 정부조직법 개정이 아무리 합리적이더라도 야당은 자기 상임위를 가지고 육 개월은 패스트트랙을 버틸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예.
그러면 흔히 말하는 대통령이 하고자 하는 정치를 못하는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대통령이 다시 이 편을 들었으니까 뭐 그렇게 가야 된다고 보죠. 그리고 이 결과는 다시 국민들이 어, 좀 더 정부의 혁신을 통한 좀 더 나은 어떤 국민들에게 민생 이런 게 영향을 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지금 저희 프로그램 실시간 들어와 계신 분이 만 칠천육백오십칠 명인데요. 어, 아주 그 촌철살인의 댓글들을 주셨습니다. 어, 소개를 해드립니다. 왜 삼 대 특검법을 수정하느냐고 그대로 밀고 나가야 하는 건데, 자, 이런 의견. 김병기 이 원내대표 협상력 없는 게 맞다. 너무 물렁해서 당원들이 화가 난 겁니다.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자, 이들 문제로 어, 개혁 초심을 잃은 것은 아닌가. 아, 이들이 아니고 아들입니다. 예, 김병기 원내대표가 그 숭실대학교인가요? 아들이? 거기 이 편입 관련해서 뉴스타파에서 비판 보도가 있었습니다. 아들 문제로 개혁 초심을 잃은 거 아닌가? 왜 덥석 합의에 물의를 일으키나? 아, 이런 시각에서 의견을 주셨습니다. 김병기가 똥멍청이도 아니고 혼자 했겠나? 아, 김병기 원내대표도 나 혼자 한 적 없다라고 했습니다. 자, 진짜 열받겠다. 김병기 대표 혼자 다 뒤집어 쓰게 됐구나. 정청래 약사 빠르게 발뺌하는 건가? 여기에 이 대통령까지 가세한 거 아닌가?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대통령이 오죽 답답했으면 그랬겠나? 정청래, 김병기 둘 다 사퇴해라. 또 이런 의견도 주셨어요. 근데 개딸 반응이 이렇게 나올 거라는 건 당연히 알았을 텐데 집권 여당이 무게감 없이 이게 뭐냐? 또 이런 의견도 주셨어요. 교수님, 어쨌든 이번 일로 이제 여야 간의 협치 그분도 있고 대통령을 포함해서 여당 내 투톱에 리더십과 관련해서도 좀 점수를 잃게 생겼어요.
네. 네, 뭐 많이 잃었죠.
예, 예.
뭐 저는 대통령까지도 그 머리를 너무 쓰다가 어, 잃었다고 보는데 사실은 지금 여야의 그 뭐 협상하고 합의하고 할 게 없어요. 민주당이 헌정사에서 뭐 정말 유례없는 그 절대 권력을 갖고 법을 통과시키면 되는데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저께 아 이건 뭐지? 딱 그 뉴스를 듣는 순간 아 이거 뭐 민주당이지 모양새 갖추느라고 그, 그 포장지를 가, 싸느라고 이런 식의 걸 하나? 그리고 어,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입니다. 뭘 합의를 하, 한다고 해서 합의를 했지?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어, 정치적으로 사실상 대결 상태에서 해결되지 못할 일이 없는데 이거를 뭐 이전에 뭐 여소야대 뭐 야소야대 어쨌든 간에 이 의석수가 근접한 상황에서는 이런 밀고 당기기가 있었는데 지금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 의미가 없는 것을 가지고 어 지금 가장 그 민주진영, 어 저는 뭐 보수 중도 평론가지만 정말 쿠데타 이 내란 잘못됐다고 생각하는데 특검 수사가 끝난 게 아니에요. 아까 하헌기 대변인 말을 좀 이해를 잘 못하신 것 같은데 특검 수사가 지금 세 개가 있는데 특히 두 번째, 세 번째 채상병하고 김건희 건에 대해서는 계속 뭐가 터지지 않습니까? 어디 저, 저 도망간 사람 잡혀갖고 지금 본격적 수사도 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어 뭐 그 연장한다는 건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인데 이걸 왜 들고 나왔느냐? 나중에 이걸 어떤 기자가 물어봤어요. 물어봤더니 김병기가 뭐라고 그랬냐면 아 사실은 뭐 정부조직법이 중요하기 때문에 에, 이거하고 같이 하려고 그러고 한 며칠 뒤에 한 일주일 뒤에 다시 자, 자기가 하겠다고 그랬어요. 이거 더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그럼 뭐 국민의힘을 갖고 놀겠다는 그런 얘기밖에 안 되는데 이런 그, 그 일반 국민들도 알 수 있는 이상한 정치 행위를 하고 있다. 사실 하, 할 필요도 없고요. 그 무슨 정무위원회가 이제 그 금융 쪽을 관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무위원장이 에, 뭐 국민의힘 위원장이기 때문에 뭐, 뭐 힘들다 뭐 이런 핑계를 또 대더라고요. 뭐 늦든 빠르든 간에 뭐 그 민주당이 그 법을 자기들 마음대로 통과시키는 문제가 없고 검찰청 같은 경우도 저는 빨리 하든지 좋겠는데 이게 유예하는 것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런 거 보면은 민주당이 지금 그 정치가 있는 것처럼 뭐 쇼를 하는 거예요. 저는 내년 사월까지는 우리나라에 그 정치는 없다. 이런 점에서는 이번에 민주당이 정말 그 얄팍한 수가 들켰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하도 독하게 말씀을 주셔서 이것도 반론을 해야 되는데, 아니 그 이를테면은 내란 연장 특검법, 기한 연장 특검법을 지금 통과시키는 거랑 육십 일 뒤에 통과시키는 거랑 차이가 있나요? 교수님 생각하기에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 그 들, 들고 나올 게 없었죠. 근데 왜 김병기는 들고 나왔냐 이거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마치 지금 통과를 안 시키면 내란 수사를 안 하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는 건 일단 논리적으로 안 맞다는 말씀 하나를 드리고, 그다음에 정무위 원장이 국민의힘이라도 소용없다 밀어붙이면 된다.
음.
되죠. 내년 사월에 된다니까요. 근데 내년 사월에 되는 그 조직은 그 새로 신설되는 부처에는 예산을 설정을 못해요.
음.
그러니까 구월 이십오일이나 원래 내로 하는 게 타당합니다. 대통령 임기는 제한적이기 때문에요.
네. 네. 자, 어, <laughs>
아 이거 제가 한마디 더. 아니 검찰청도 내년 칠월부터 뭐 구월부터 한다고 그러고 방통위도 지금 뭐 한다고 그러는데 뭐 어떻게 개편될지 모르겠고 그 뭐 또 지금 위원장은 뭐 그 다음에 그 특검에 연장하고 안 하고 문제를 왜 이번에 그 국민의힘하고 협상을 하는 거예요?
윤곽이 나왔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가만히 있고 나중에 기한이 우리 하수의 말씀대로
음. 음.
가만히 있다가 그 이제 그 끝나갈 때쯤 되면은 그 들고 나와가지고 저 그 송원석이 오라고 그래 해가지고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상하게 이번에 그 모양새가 이상하다는 거죠.
네. 음.